버럭 개그맨으로 불리며 온 국민에게 웃음을 주던 장동민, 그가 어느 날 갑자기 특허 재벌로 불리고 있습니다. 농담처럼 던진 한마디가 수십억 원 돈방석으로 이어졌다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웃음 뒤에 숨겨진 비밀, 환경 문제를 뒤집은 발명, 그리고 세계 시장까지 노리는 충격적 반전 스토리. 지금부터 그 모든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우리가 알던 그 코미디언이 어떻게 수십억 원짜리 발명가가 됐을까? 단순히 무대 위에서 버럭하며 웃음을 주던 한 사람이 이제는 글로벌 특허권을 움켜쥔 냉철한 씨이오로 변신했다. 오늘의 주인공, 개그맨 장동민. 그의 이름을 떠올리면 대부분의 시청자는 예능 속거친 호통이나 더 지니어스에서 보여준 두뇌 게임을 기억할 것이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세상을 바꿀 발명품이 숨어 있었다. 이 놀라운 전환의 순간을 파헤치며 우리는 지금 한국 코미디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성공 스토리를 목격하고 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그는 장난스럽게 이렇게 말했다. 모든 것은 우연처럼 시작됐다. 내가 새로 원터치 라벨을 발명했다. 처음에는 웃고 넘길 농담 같았다. 그러나 그 한마디는 거대한 비즈니스 제국을 예고하는 신호탄이었다. 우연한 농담이 인류의 재활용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가 될 줄 누가 알았을까? 사실 그의 발명은 우리가 매일 겪는 아주 작은 불편에서 출발했다. 바로 페트병 비닐 라벨. 손톱으로 긁어도 잘 안 뜯기고 접착제 때문에 찌꺼기가 남아 결국 재활용 효율을 떨어뜨리는 고질적인 문제였다. 세계 각국의 환경 전문가들이 수십 년 동안 해결하지 못한 난제. 그러나 장동민은 그것을 코미디언의 기발한 상상력과 천재적인 관찰력으로 풀어냈다. 가로로 붙이던 라벨을 세로로 바꿔버린 것. 그가 내놓은 해답은 놀랍도록 단순했다. 단순히 병뚜껑을 돌리는 동작 하나만으로 라벨이 톡 하고 떨어져 나가도록 설계한 것이다. 접착제도 사용하지 않으니 재활용 효율은 폭발적으로 올라간다. 전문가들은 이 방식을 두고 플라스틱 재활용의 게임 체인저라고 평가했다. 하지만 아이디어만으로 세상이 변하진 않는다. 장동민은 단순한 발명가에 머무르지 않았다. 문제는 실행력이었다. 그는 곧바로 특허를 출원하고 불과 이 년 만에 부루마늘이라는 회사를 설립했다. 환경부까지 나서 그의 기술력을 인정했고 업계 최고의 파트너들이 그의 곁으로 몰려들었다. 광동제약이 시장 진입을 열어주고 삼양패키징이 포장 기술을 담당하며 독일 엔지니어링 기업이 완벽한 품질을 보장하는 삼각동맹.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환경, 산업, 기술이 결합한 드림팀이라 칭했다.
흥미로운 건 그의 승부사 기질이었다. 발명 초기 미국의 글로벌 대기업들이 앞다투어 손을 내밀었지만 그는 거절했다. 이유는 단 하나. 헐값의 기술을 넘기는 대신 한국에서 먼저 성공 모델을 만들어 글로벌 협상력을 극대화하겠다는 전략이었다. 실제로 그는 한국뿐 아니라 미국, 중국, 일본 등 국이국에서 특허를 확보하며 글로벌 시장을 정조준했다. 향후 수조 원에 달할 수 있는 독점적 지위였다. 이 권리는 단순한 종이 쪼가리가 아니다. 환경 전문가들은 이 발명의 파급력을 이렇게 해석한다. 라벨 제거의 간편화는 단순한 생활 편의 개선이 아닙니다. 이는 곧 재활용 공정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전 세계적으로 버려지는 플라스틱을 고부가가치 자원으로 되살리는 길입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이 기술이 재활용 원료의 품질을 높이고 기존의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던 에너지 낭비를 줄여 탄소 배출까지 크게 절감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한다. 더 나아가 원터치 라벨의 보급은 단순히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환경정책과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으며 나아가 글로벌 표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다. 환경 전문가들은 이 발명의 파급력을 이렇게 해석한다. 라벨 제거의 간편화는 단순한 생활 편의 개선이 아닙니다. 이는 곧 재활용 공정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전 세계적으로 버려지는 플라스틱을 고부가가치 자원으로 되살리는 길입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이 기술이 재활용 원료의 품질을 높이고 기존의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던 에너지 낭비를 줄여 탄소 배출까지 크게 절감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한다. 더 나아가 원터치 라벨의 보급은 단순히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환경정책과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의 새로운 모델이 될 수 있으며 나아가 글로벌 표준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다. 대중의 반응도 폭발적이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왜 이제야 나왔냐, 환경부 장관보다 장동민이 더 큰 일을 했다라는 댓글이 이어졌다. 한 네티즌은 버럭 개그맨이 지구를 구할 줄 누가 알았겠냐며 웃음을 섞은 찬사를 남겼다. 팬들은 그를 더 이상 단순한 예능인으로 기억하지 않는다. 그는 이제 발명가, 씨이오, 그리고 환경운동가로서의 얼굴을 가진 인물이다. 물론 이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다. 코미디언이자 사업가라는 이중적 정체성은 업계 안팎에서 회의적인 시선을 불러왔다.
하지만 그는 특유의 강단과 실험정신으로 모든 의심을 돌파했다. 전문가들은 이 과정을 두고 코미디언의 창의성과 씨이오의 냉철함이 완벽히 결합된 드문 사례라고 분석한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얻을 교훈은 무엇일까? 이는 단순히 한 예능인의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매일의 사소한 불편 속에 거대한 기회가 숨어 있으며 그것을 집요하게 해결하려는 의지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다. 장동민의 발명은 지구 환경을 지키는 동시에 막대한 경제적 가치를 창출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묻는다. 당신의 원터치 라벨은 무엇인가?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작은 불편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지나친다. 그러나 그 불편을 뒤집는 순간 세상을 바꾸는 발명과 인생의 잭팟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살아있는 증거를 바로 장동민이라는 이름에서 확인했다. 장동민의 원터치 라벨은 단순한 발명이 아니라 새로운 혁신의 상징입니다. 사소한 불편을 기회로 바꾸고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까지 겨냥한 그의 발명은 환경 보호와 경제적 가치 창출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당신의 일상 속 작은 불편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불편을 혁신으로 바꿀 다음 원터치 라벨은 어디에서 나올까요? 그 답을 찾는 순간 당신 또한 인생의 잭팟을 터뜨릴지 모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많은 팬들은 이제 장동민을 단순히 버럭 개그맨으로 보지 않는다. 그들은 그의 발명과 도전을 통해 한국인이 세계 시장에서 보여줄 수 있는 창의성과 저력을 확인했다. 팬들은 예능에서 웃음을 주던 사람이 결국 환경까지 지키는 혁신가로 성장했다라며 놀라움과 자부심을 드러냈다. 이제 대중은 그의 다음 행보를 기다리며 더 큰 글로벌 무대에서 한국 발명이 빛을 발할 순간을 손꼽아 기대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나는 장동민의 이야기를 통해 작은 불편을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물고 늘어질 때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생생히 느꼈다. 웃음을 주던 무대 뒤에서 그는 이미 날카로운 두뇌와 끈기를 갖춘 사람이었고 그 힘이 결국 세상을 바꾸는 발명으로 이어졌다. 그의 여정은 우리 모두에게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삶을 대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다시 일깨워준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더 큰 도전을 꿈꾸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